재활용이고 신발을 세신을 한번 끈을 한번 매볼까? 안전화를 한번 끈을 매봅시다. 자, 신발끈은 항상 안쪽이 밑으로, 안쪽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깥쪽이 바깥쪽으로, 안쪽이 밑으로 이렇게 매야 됩니다. 전투화 맬 때도 이렇게 합니다. 들어간 다음에 얘가 먼저 들어가고 바깥쪽이 항상 위로 가게 딱, 딱 까있고, 이래야지 한번 쑥 당기면 쫙 당겨집니다. 적당히 당기고, 오늘 저거 지붕 끝내야 되니까 세신을 신고, 그 다음에 요 옥매듭으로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한번 맨 다음에 항상 위에서 밑으로, 위에서 밑으로, 이게 옥매듭입니다. 올가맨다. 이 상태에서 얘도 한 번 더 묶어주면 안 풀립니다. 항상 위에서 밑으로 딱 해서 딱, 딱 이쁘게 나비로, 길면 또 다칠 수 있으니까 딱, 딱, 끝. 자, 다음 거. 이거 잘 만들었네. 머리 써서. 자, 항상 이렇게 된 다음에 항상 안쪽이 밑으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쪽 바깥쪽이 위로, 안쪽이 또 먼저 가고, 바깥쪽이 항상 위로 가게 이렇게, 이렇게. 빨리 서둘러야지. 오늘 지붕까지 다 올립니다. 바깥쪽은 항상 위로 가게, 안쪽은 밑으로 가게 딱 해서, 너무 꽉 조이면 안 좋으니까 적당히.
적당히 딱 해서 항상 위로 올라가서 밑으로. 뭐 하는 거야? 뭐 하자는 플레이요? 이렇게 딱 나비 모양으로 이쁘게 이빠이 당긴 다음에 또 한번 딱 묶어주고 <clears throat> 얘를 또 한번 묶어주면 끝. 자, 가봅시다.